행자님들 수행과 전법 잘 실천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상불경 보살품과 여래 신력품을 법문해 보겠습니다. 이 상불경 보살품은 우리가 세세생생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거듭 생사를 오고 가는데 자기 자신의 천명, 이거를 찾도록 도와주는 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생의 업과 내생의 공덕, 이거를 연결지어서 얻어지는 공덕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이 품을 수행하다 보면 다음 생에 전생에 과보가 있다면 현생에서 열심히 법화경을 수행해서 그 업을 닦고 내생의 그 업의 공덕으로 우리가 삶을 영원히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상불경 보살품은 만약에 법화경을 수행하는 법화행자를 비방하거나 또는 못하게 해방하면 그 죄가 어떤 것이고, 또 법화경을 광선유포하면 얻는 공덕을 얼마나 큰지를 부처님께서 설하시어서 반드시 광선유통하라고 권유하신 품입니다. 과거 상불경 보살의 인연을 인용해서 몸에는 불경의 행을 세우고 입으로는 불경의 가르침을 말하였으므로 상불경이라고 합니다. 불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사공덕품은 육근청정의 과의 당체를 나타내고 그 공덕이 크다고 나타내고, 상불경보살품은 육근의 청정인 인의 수행을 나타냄으로써 인과의 육근청정을 얻으려면 반드시 이 어려움을 견뎌내서 법화경을 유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게 나타낸 품이 이 상불경 보살품이라 하겠습니다. 상불경 보살품은 우리가 법화경을 수행하다 보면 어려운 역경이 옵니다. 그거를 반드시 하심으로 뛰어넘으라는 부처님의 설법인 것입니다. 상불경 보살행은 상불경 보살 혼자만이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정상만을 통해서 마지막 중요품인 보현보살행의 실천이 반드시 이 덕목으로 갖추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불경 보살에게 갖춘 불성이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정인불성에 대해서 우리가 전생부터 본래부터 갖추어진 부처님의 불성, 이거는 남을 깊이 공경하는 이 마음이 우리가 전생전생 이어져 오는데, 이 갖춘 불성이 상대방의 어떠한 공격이 와도 깊이 상대방을 공경하는 마음, 하심에서 공경하는 마음입니다. 그 다음에 요인불성에 대해서 수행해서, 우리가 법화경을 수행해서 본래 갖춘 불성, 정인불성을 도우는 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법화경을 읽고 외우고 쓰는 수행. 그래서 이 요인불성이 수행해서 독송해설 서사지요. 이거를 열심히 수행해서 본래 갖춘 정인불성을 도와서 우리가 불성을 빨리 드러나는 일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연인불성이 있습니다. 이 연인불성은 우리가 반드시 법화행자들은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연인불성은 보살도를 행하는 일입니다. 보살도라 하면 육바라밀 실천이 있겠지요. 육바라밀 실천 중에서 전법행위 법화행자들은 가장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보시하는 것도 있고 지계 계율 지키는 것도 여러 가지 6가지 육바라밀 실천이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 법화행자들은 가장 어떤 것은 전법 실천하는 일이 육바라밀 실천하는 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불경 보살품은 법화경의 핵심 문구가 있지요. 상불경 보살품에 상불경 보살이 자기를 찌르고 돌로 던지고 아무리 구박을 해도 이 상불경 보살은 그들한테 심경여등 불감경만 소이자 여등 개행보살도 당득작불이라고 반드시 그들에게 보고 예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구의 삼업으로 이 상불경보살은 몸으로는 그들이 돌멩이를 던지고 괴롭혀도 몸으로 따라가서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보살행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법을 할 때 우리를 비난하거나 괴롭힘을 당해도 이 상불경보살처럼 보살행을 실천을 그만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전법과 오종수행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신구의 삼업으로 법화경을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으로는 따라가 예배한다. 이게 보살행. 그 다음에 구, 입으로 찬탄합니다. 입으로 찬탄하는 것은 경을 읽고 외우고 해설하는 일입니다. 입으로 법화경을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이 구입니다. 삼업 중에 구업입니다. 그 다음에 의업은 마음으로 예배하는 겁니다. 깊이 법화경을 믿고 이해하고 또 따라 한 생각 일념수의함으로 해서 따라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법화경은 신구의 사법으로 몸으로는 따라가 예배하고 전법하고 따라가 예배한다는 것은 보살행 실천인데, 이것은 법을 상대방한테 고통받는 중생들에게 법을 전하는 일이 이게 보살행 실천이라고 했지요. 그 다음에 이게 신업이고 구업, 입으로 찬탄하고 경을 읽고 외우고 해설하고, 그 다음에 의업은 마음으로 예배하고 깊이 법화경 부처님을 신뢰하는 일, 따라 기뻐하는 일, 한 마음으로 따라 기뻐하는 일, 이것이 이 상불경 보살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법하면서 핵심인 나는 그대들을 업신여기거나 가볍게 보지 않노라. 왜냐하면 그대들은 모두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기 때문이니라 하는 이 경문, 원문입니다. 원문 아심경여동 불강경만 소이자 여동 개행보살도 당득작불이라는 게 법화경 핵심의 상불경 보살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화경의 핵심 문구, 이 구절이 유명한 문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법화경을 우리가 믿는 자와 비방하는 자를 여기서 상불경 보살품에서 드러냈습니다. 법화경을 믿는 자가 있는가 하면 법화경을 비방하는 자가 있지요. 법을 전하려고 할 때 그런 우리가 현상을 느끼게 됩니다. 선근이 있는 사람은 범불처럼 방편으로 이끌어서 삼아성지급을 지내서 열심히 수행한 후에 반드시 성불합니다. 경전에 나와 있지요. 성불하고 이 선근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선근의 종자를 심지 않는 자, 법화경을 믿지 않는 자, 이런 자는 법화경을 인연하여 즉시 우리가 법화경으로 성불할 수 있는데 종자를 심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은 육도윤회를 계속 돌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근이 있고 선근이 없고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비방자와 믿는 자, 이 차이가, 믿는 자는 반드시 법화경을 믿는 자는 열심히 아승지겁 지낸 후에 반드시 성불하고 선근이 있기 때문에, 종자를 심었기 때문에 반드시 법화경을 인해서 즉시 성불한다. 그렇지만은 믿지 않는 자, 비방하는 자, 육도윤회를 돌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영산정사에서는 법화경을 전법하는 일이 선근을 상대방한테, 고통받는 중생들에게 선근을 심어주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각국의 법화경의 씨앗의 종자를 중생들에게 심어보자는 게 우리 영산정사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종교를 떠나서 누구든지 선근의 종자를 심으면 언젠가는 그들이 받아들이면 언젠가는 이 생에서 못하더라도 다음 생에라도 인연이 돼서 반드시 그 종자는 씨앗을 피워서 결국에는 성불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상불경보살품에는 임종하려 할 때, 이 비구가 상불경보살이 임종하려 할 때 법화경을 이분은 읽지도 않고 수행하지도 않았다 했지요. 그랬는데 이분은 경을 읽지도 않고 수행하지 않아도 당신은 부처님이라고 존중, 찬탄, 예배한 그 공덕으로 마지막에 이 20천만억 법화경의 게송이 허공으로부터 모두 들려와서 다 받아가졌다 했지요. 그래서 맑고 깨끗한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뜻을 다 안이비설신의 뜻을 다 얻었다. 그래서 이 상불경보살은 수명이 늘어났다 했지요. 수명이 늘어나서 법화경을 널리 광선유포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이 상불경보살의 핵심인 것입니다. 이분은 법화경을 읽지도 않고 수행하지도 않았고 반드시 한 것은 아무리 누가 치고 때려도 당신은 부처님입니다. 당신을 존중하고 찬탄한 그 공덕으로 인해서 임종하려 할 때 법화경의 20천만의 게송이 허공으로부터 들려와서 모두 다 받아가졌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광선유포하면서 어떠한 상대방의 공격이 와도 당신은 부처님이라고 한 이 상불경보살의 행을 본받아서 전법하는데 어려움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믿고 실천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화경을 수행하는 행자들의 그 인간상을 이 상불경보살품에서 제시했습니다.
상불경보살은 어떠한 박해 속에서도 그대들은 성불하리라 하고 강조한 뜻은 상불경보살은 모든 사람의 마음 안에 깃든 불성을 봤기 때문에 예배 찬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중생들은 그 안에 내재된 그 부처님의 불성이 있다는 것을 이 상불경보살은 알았기 때문에 그 마음 안에 불성이 있다는 것을, 부처가 있다는 것을 봤기 때문에 예배 찬탄하지 않을 수 없어서 당신은 부처님이라고 예배 찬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불경보살품의 그 중요한 핵심으로 행자님들은 반드시 법화경 전법할 때, 법을 전할 때 하심하고 상대를 위해서 한 품이라도 게송이라도 들려줘서 법의 씨앗을 반드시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래신력품에 대해서 설법해 보겠습니다. 여래신력품은 지용보살에게 부처님께서 지용보살이 누구지요? 땅에서 솟아난 지용보살이지요. <clears throat> 지용보살에게 별 부촉을 하고 총누품에서 적화보살과 천신들에게 또 총부촉을 하시고 또 부촉이 끝나서 다보탑 문이 닫히고 시방 모든 제불도 모두 끝나서 영취산으로 옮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영취산에서 이제 법을 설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용보살이 부처님의 칙명을 받고 경을 홍통해서 유통을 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처님의 가진 실력, 이것은 깊은 미묘한 법입니다. 그래서 이걸 심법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부촉하기 위해서 10가지의 십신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신력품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화경의 공덕은 십신력을 갖춘 부처님의 힘으로 다 설할 수가 없다. 그만큼 법화경이 넓고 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용보살의 그 맹세를 지용보살님들이 부처님 앞에 광선유포하기를 맹세했지요. 맹세함을 칭찬하시고 상행보살에게 교려부촉을 하십니다. 그 오중현의를 밝혀서 그 교려부촉을 하지요. 그래서 그 힘과 행동을 부처님께서 밝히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오종현이라는 것은 천태지사 대사께서 밝히신 건데, 첫 번째 명, 여래일체 소유지법 명현입니다. 명현이, 여래일체 소유지법이라는 것은 명현이로서 만물의 이름, 이게 뭐냐면 명현이는 묘법연화경이라는 것입니다. 이름, 여래일체 소유지법의 명현이로서 묘법연화경의 이름인데 이것은 만물의 이름을 뜻하는, 이 경전을 이야기해서 묘법연화경이지 모든 만물의 이름 그 자체가 묘법연화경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체, 여래일체 소유, 여래일체 비요 지장, 이거는 체현이로서 여래일체 비요 지장, 이것은 체현이로서 만물의 당체, 이것은 부처님이 깨달은 실체, 이게 묘법연화경이라는 것입니다. 만물의 당체, 부처님이 깨달은 실체는 어디에서 부처님 깨달으셨다고 밝히셨나요? 묘법연화경에서 깨달은 당체라고 부처님께서 밝히신 겁니다. 그 다음에 오종현이 중에서 종현이, 이것은 여래일체 심심지사, 이것은 만물이 갖춘 특질, 만물의 모든 만물은 나름대로의 그 특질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달음에 도달할 수 있는 행이 있다. 행으로 해서 모두 각각 특징이 있는데 그 깨달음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은 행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여래일체 심심지사는 종현이입니다. 그 다음에 용현이는 여래일체 자재실력, 여래일체 자재실력은 용현이로서 부처의 움직임의 작용, 부처님의 움직임의 작용입니다. 그래서 용을 쓴다, 용 쓴다 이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의 움직임의 작용을 하려면 우리가 법화경을 수행해서 우리 마음에 갖추어진 모든 마음의 움직임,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법을 전함으로 해서 우리 마음을 움직여서 다른 사람한테 쓰고 전법하고 하는 이게 용현이로서 마음을 쓴다, 용 쓴다 하는 게 마음을 쓴다. 이게 부처님 움직임의 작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가르침, 명, 체, 종, 용의 그 영향을 주는 법화의 가르침, 이거는 교현이로서 필수다. 필수다. 명, 체, 종, 용의 그 영향을 주는 법화의 가르침, 이 가르침의 교는 교현의 그 필수다. 그래서 우리가 오정현의는 여래일체 소유지법, 명, 이름자, 여래일체 비호지장, 체현의, 그 다음에 여래일체 심심지사, 그 다음에 용현의, 여래일체 자재실력, 마음대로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쓴다. 법화경을 수행하면 반드시 그 마음이 일어납니다. 다른 사람한테 법을 전하여 줘야 된다는 그 마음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래서 교현의는 필수다. 명체종용의 영향을 준다. 법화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은 교현의는 필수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교현의로서 법화경의 가르침, 명, 체, 용, 종용 이렇게 여래일체 소유지법과 여래일체 비호지장과 여래일체 심심지사와 여래일체 자재실력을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반드시 실천해야 된다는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법화경 여기 이 여래 실력품에는 10가지 부처님의 힘이 있습니다. 이 10가지 부처님 힘이 우리가 열심히 수행하다 보면 전법하는 우리들에게 부처님의 십신력을 나타내셨는데 이 십신력을 법화 행자들에게 넣어줘서 전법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십신력 중에서 첫 번째 부처님이 혀를 냈다 이러지요. 부처님께서 혀를 내어서 범천에 이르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공으로부터 무수한 광명을 놓아서 시방세계를 비추시는데 이 신통력을 지닌 여래로서도 법화경의 수지공덕은 부처님께서도 말로서 다 못한다, 설명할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반드시 이 경이 있는 곳에는 여래의 전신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지용의 보살들을 통해서 상행, 무변행, 정행, 알평보살의 지용의 보살들을 통해서 법화경의 진리가 저 밑바닥 민중들의 그 의해서 실천되어 가기를 바라는 부처님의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이 법화경이 높은 벼슬을 가진 사람이나 어떠한 그 위에 있는 사람의 그 전법이 아닌 민중들의 정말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민중들에 의해서 실천되어 가기를 부처님께서는 바라는 그런 염원이 담겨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유통해라. 고통받는 중생들에게 반드시 유통하라고 거듭 강조를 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든 털구멍에서 빛을 내었다 하셨는데 모든 털구멍에서 빛을 내었다는 것은 절대의 진리는 하나다. 절대의 진리는 하나라는 게 털구멍에서 빛을 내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일제의 기침을 했다. 부처님께서 기침을 했다는 게 나와 있지요. 이거는 기침을 했다는 것은 기침은 소리지요. 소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땅이 여섯 가지로 진동했다. 이 뜻은 대승의 가르침인 법화경은 모든 인간의 마음에 감동됐다. 육근이 감동됐다. 안이비설신이 여섯 가지, 땅이 여섯 가지 진동했다는 것은 안이비설신이 육근이 감동돼서 우리가 법화경을 사경하든지 독경하든지 하다 보면 소름이 끼치고 마음이 감동이 있지요. 그래서 이 진동했다는 것은 마음의 움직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대승의 가르침이, 법화경의 가르침이 모든 인간의 마음에 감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을 튕겼다는 게 나옵니다. 이것은 반드시 기억고 실행해서 구원해 주시겠다는 부처님의 뜻입니다. 행자들이 열심히 오종수행하고 전법하면 너희들이 원하는 곳, 너희들이 광선유포하는 것, 이것은 모든 중생들에게 똑같이 실행되기 때문에 반드시 부처님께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한 뜻입니다. 손가락을 튕겼다는 것은. 그 다음에 시방세계 중생이 모두 사바세계의 장관을 보았다. 이게 있습니다. 이것은 때가 되면 반드시 어떠한 법으로, 방편을 법이든 어떠한 법이든 때가 되면 반드시 중생들은 법화경에 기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다른 법으로, 다른 수행으로, 또 다른 종교로 그렇게 갈라져 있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법화경에 의해서 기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천신이 허공중에 큰 소리로 말했다. 이게 나옵니다. 일곱 번째, 십신력 중에서 일곱 번째입니다. 이것은 미래는 반드시 하나로 법이 기착될 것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은 방편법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이 법으로 저 법으로 많이 하지만 미래는 반드시 법화경 하나로, 하나의 법으로 반드시 기착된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이 소리를 듣고 모두 세존을 향해서 합장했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모든 중생들이 법화경을 받아주는 모든 중생들인 하나의 법에 기해서 모든 사람이 다 같이 하나의 마음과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어지럽고 고통스럽고 이렇게 하지만은 경계에 와 있지만은 구경에는 반드시 하나의 법에 기해서 모든 사람이 마음이 하나가 돼서 뜻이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모두 진귀한 보배를 뿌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미래 모든 인간이 이 마음만 하나가 되는 게 아니고 이 법에 기착이 되면, 법화경에 기착이 되면 마음만 하나가 되는 게 아니고 인간의 모든 행동도 하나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10번째, 시방세계가 서로 통해서 한 불국토가 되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것은 뭐냐, 옛날에는 우리가 미국에서 뭐 옛날 그 부모님 시대 때는 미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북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서방 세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몰랐잖아요. 지금 보면 시방세계가 서로 통달해서 한 불국토가 되었다. 지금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지요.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지금 여기 앉아서도 알 수 있는 거고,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지금 우리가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 절대의 진리는 하나밖에 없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절대의 진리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미래에는 모든 세계가 하나가 된다. 지금 그진 와 있지요. 모든 세계가 지금 하나가 돼서 움직이잖아요. 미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우리가 그 영향을 받아야 되고, 중국에서 코로나가 발생되었을 때 우리도 그 영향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시방세계가 통달해서 한국토가 되었다는 말이 지금은 어느 정도 우리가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말법 시대에는 법화경을 반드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 반드시 해야 된다. 타 종교는 어쩔 수 없겠지만 우리 불자들은 반드시 법화경을 접해서 법화경 수행을 해야 우리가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부처님이 이 절대 진리는 오로지 하나밖에 없다고 하셨기 때문에, 미래는 모든 세계가 하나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 영산정사에서 전 세계에 법화경을 전법하는 이유도 모든 세계가 하나가 되기 때문에 법을 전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방세계 다른 나라에도 법화경을 전하면 언젠가는 그 나라에서도 법화의 씨앗이 뿌려졌으니까 꽃을 피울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행자님들 열심히 오종수행하시고 전법행을 실천해서 고통이 있으신 분들은 고통에서 멸하고, 주변에 고통받는 중생들이 있다면 반드시 법을 전해서 그분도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반드시 이 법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법문하겠습니다.